안녕하세요, 캡틴 규큐입니다. 최근 탐론에서 full frame 렌즈 3개를 발표했는데요. 각각 20mm, 24mm, 35mm의 화각을 가진 렌즈들이고요. 모두 f2.8 고정에 가격대가 40만원대로 굉장히 가성비 좋은 렌즈 3개를 발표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렌즈는 20mm 렌즈입니다. 제가 이 렌즈를 약 2주 동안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단점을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Wanna settle down, don't wanna miss out on adventures, things we haven't seen.
첫 번째 장점은 작은 크기 그리고 가벼운 무게입니다. 우선 무게가 220g 밖에 되지 않습니다. 비슷한 포지션의 이사금이 445g, 바티스 25mm가 335g인 걸 감안하면 정말 가벼운 렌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길이도 아주 짧은 편에 속하는데요. 후드를 벗기고 렌즈 캡까지 벗기면 고작 6.4cm 밖에 되지 않습니다. 렌즈가 작고 가볍기 때문에 휴대가 용이할 뿐 아니라 짐벌에 올리기에도 최적화된 렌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지윤 크레인 M2에 알파7 마크3 그리고 탐론 20mm 렌즈를 올려봤는데요. 이 20mm의 넓은 화각과 inner focusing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짐벌 전용 렌즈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 렌즈를 한 번쯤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이 렌즈는 귀여운 후드가 함께 제공됩니다. 개인적으로 길쭉한 후드 모양을 싫어해서 평소에 렌즈의 후드를 달지 않는 편인데요. 이 후드는 길이도 짧고 모양도 예뻐서 후드를 달고 다니는 것이 오히려 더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역대급으로 짧은 최소 초점거리입니다. 이 렌즈의 최소 초점거리가 고작 11cm 밖에 되지 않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소니 native 렌즈 중에서 가장 짧은 최소 초점거리를 가진 렌즈가 50mm f2.8 매크로 렌즈인데요. 그 렌즈의 최소 초점거리가 16cm입니다. 탐론 20mm 렌즈는 그보다 더 5cm가 더 짧은 11cm이고요. 센서에서부터 초점거리를 재보면 대략 이 정도입니다. 정말 렌즈 앞에 바짝 붙여서 찍어도 초점이 맞습니다.
This is our time. We're leaving at midnight, leaving at midnight.
이 렌즈의 모델명을 보면 M1:2라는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인 매크로 렌즈가 M1:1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는 1cm의 길이를 가진 피사체를 근접 촬영했을 때 센서에서도 동일한 크기인 1cm의 피사체가 투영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탐론 20mm 렌즈는 1cm의 피사체를 촬영할 때 그 절반인 0.5cm의 크기로 센서에 투영된다는 얘기입니다. 화각 자체가 광각 렌즈이기 때문에 매크로 렌즈로 사용할 수는 없지만 워낙 최소 초점거리가 짧기 때문에 매크로 1:2 배율까지 지원된다는 점은 놀라울 뿐입니다. 이 세 번째 장점은 매우 뛰어난 가성비를 가진 렌즈라는 점입니다. 이 탐론 20mm 렌즈는 full frame 전용 렌즈인데다가 조리개가 f2.8 고정인데 가격은 40만원대로 크롬 렌즈와 비슷한 아주 착한 가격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렌즈의 성능은 어떨까요? 일부 저렴이 렌즈들의 특징은 mount 부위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방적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탐론 20mm 렌즈는 일단 mount가 금속이고 방적 sealing 처리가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습한 환경에서는 충분히 보호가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native 렌즈와 third party 렌즈의 차이점 중 하나가 AF의 정확성과 신속함의 차이를 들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탐론에서 출시한 2875 렌즈나 1728 렌즈에서 알 수 있듯이 탐론의 AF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번 탐론 20mm 렌즈는 OSD 드라이브 시스템을 통해 AF가 굉장히 정확하고 신속하며 사진 촬영 시 Eye AF까지 완벽히 지원을 합니다. f2.8의 밝은 조리개와 짧은 최소 초점거리 덕분에 누구나 out focus된 장면을 쉽게 담을 수 있고 조리개를 최대 개방했을 때도 심하게 소프트해지는 현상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야간 촬영 시 7매 원형 조리개를 통해 칠각형의 빗망울이 생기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Hands up, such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화질은 어떨까요? 4K 해상도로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f2.8로 촬영한 영상을 보시죠.
the sky has no limit, yeah, we're free. This town's too small for dreams like this. Don't wanna settle down, don't want
이번엔 f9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adventures, things we haven't seen. Take my hand and follow me. Baby, we're leaving midnight. It's time for a change, let's get out of here. We'll never look back, this is our time. We're leaving at midnight, leaving at midnight.
그렇다면 이 렌즈의 단점은 없었을까요? 아쉽지만, 정말 아쉽지만 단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AF 소음인데요. 이 렌즈는 AFC로 동영상을 촬영을 할 때 징징거리는 소리가 꽤 크게 들리는 편입니다. 틱틱 하는 소리가 계속 들리죠. 이게 바로 포커스를 잡는 소리입니다. 사진 촬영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동영상 촬영 시에는 이 소리가 카메라에 그대로 담길 정도입니다. 액션. 오케이. 위아래로. 심지어 MF 촬영 시에도 틱틱한 소리가 담겼습니다.
이 AF 소음이 이 렌즈가 가진 유일한 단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탐론 20mm f2.8 렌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20mm라는 화각은 셀프 촬영을 할 때 최적화된 화각이고요. 화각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0mm 화각이 한 요 정도 거리에 있을 때 괜찮게 나오는 거리예요. 카페에 앉아서 테이블 위에 있는 제품을 촬영할 때도 최적화된 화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구나 말도 안 되는 짧은 최소 초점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품 B-roll을 딸 때 굉장히 쓸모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f2.8이라는 밝은 조리개는 피사체를 중심으로 주변을 날려버리기에 충분한 심도를 가진 렌즈였습니다. 거기에 작고 가볍고 착한 가격 때문에 20mm라는 화각이 궁금하신 분들은 입문용으로 사용하시기에 정말 괜찮은 렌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aving at midnight.